안녕하세요. 시골길 쌩쌩입니다. 친퀘테레에서 삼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도 요래요래 또 예쁜 view를 바라보며 잠에서 깹니다. 오늘도 화창한 날씨의 연속입니다. 쨍 하고 나는 햇살에 고마움을 느낍니다. 여행할 땐 뭐니 뭐니 해도 요 날씨가 진짜 중요합니다.
큰 게 많다고. Theodor, was machst du denn da?
Äh, äh,
Gerne.
ja.
Italienisch.
Oh.
오늘은 친퀘테레 다섯 마을 중 하나인 몬테로사에 왔습니다. 친퀘테레는 이탈리아어로 다섯 개의 마을을 말하는데 그 다섯 마을은 몬테로사, 베르나차, 코르닐리아, 마나롤라 그리고 리오 마조레입니다.
Siamo a Monterossa.
몬테로사는 해변 따라 길게 늘어선 다섯 마을 중 첫 번째 마을인데요. 가장 번화하고 유일하게 모래사장 해변이어서 수영을 원하시는 분은 이곳이 적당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우탄스 자리 좀 비켜봐. 저거 찍게.
싫은데?
아이, 우탄스.
기차를 타고 왔다면 여기서 내리면 됩니다. 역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몬테로사.
햇살이 내리쬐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여기저기 자리를 잡고 선탠과 수영을 즐기면서 해변의 모습을 연출합니다. 투덜이 우탄이는 더운데 걸어야 하는 게 벌써부터 짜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릴라가 살살 달래주고 있습니다. 해변의 표면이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해변 산책로를 쭉 따라 걷다 보면 다양한 호텔과 식당이 쭉 늘어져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첩첩도 기분업 시켜줍니다.
멘처리, 멘처리 삼.
좁은 골목길에 널려있는 빨래들이 바람에 흔들리며 관광 상품이 됩니다. 그저 빨래를 널었을 뿐인데 이런 것까지 관광 상품을 만들어 버리다니 사스가 이탈리안들.
아니, 빠삐. 나이키 퀄리티.
나이키 퀄리티. 이 라이스가 배고파? 어?
어?
이 라이스가 배고파?
싫은데? 아니.
Not reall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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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레스토랑 있어.
어.
많이 있는데?
맨날 있어요.
어? 베이커리.
맛있을까?
음, 맛있어.
보는 건 둘째치고 인양반이 그러니까 지금 또 식당을 찾고 있는 게야. 배를 저렇게 내밀고선 어슬렁어슬렁 거리면서 코를 킁킁댑니다. 좁은 골목골목 맛난 식당에 먹거리가 침샘을 자극합니다. 손님 맞을 준비로 바쁜 식당가입니다. 음, 뭘 먹을까? 여기에 세워진 건물들의 특징은 건물이 줄무늬로 되어 있는데 여기 안내를 읽어보니 천이백사십사 년에서 천삼백칠 년 사이에 제노바 해양공화국 통치하에 건설됐고 검은색과 흰색 줄무늬가 교대로 나타나는 리구리아 고딕 건축이라 되어, 되어 있네. 교회의 정면에는 크게 장미창이 있고 종탑은 십오 세기에 만들어졌다고 하는군요. 음, 건물들이 왜 다 줄무늬야 했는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릴라야, 여기 왔으니까 특별한 거 먹자. 주변에서 환성이 터져 나옵니다. 오늘 맛있게 먹겠습니다. 레스토랑 이름은 뭐 벨 뭐식이고
그러니까 건더기가 있어.
어.
가격은 좀 나갑니다.
맨 나중에.
이렇게.
어. 맛있네. 응, 맛있지 뭐. 새우 좀 먹을래?
엄마, 엄마를 먹어야?
음, 머리 왜 그래?
네, sometimes you do. Sometimes you do, 아니?
음. 이거 살짝 커리가 들어갔다, 그지?
음, 거의.
밥도 조금.
이날 공교롭게도 야외 테이블에 앉아 식사하는 손님들이 한국 분들 아니면 한국 외국 국제 커플들이어서 흡사 한국인 그룹 투어 내지는 한국 커뮤니티 모임 같았다는요. 아구아구 야무지게 먹어줍니다. 먹을 땐 누가 뭐래도 야무지게.
아들은 이딴 거 싫다고 혼자 스테이크 드십니다. 옆에 앉으신 한국분들은 아, 저걸 먹을걸 아쉬워하며 사진이라도 찍어가시겠다고.
이지는 알고 있다고. 아니 몰라. 안다고. 모른다고. 모른다고. 안다고.
먹다 남은 음식은 야물딱지게 싸갖고 가기. 배가 들어오고 많은 손님들이 내립니다. 배가 들어왔으니 또 한창 붐비겠구먼. 말랑 철수하자.
Puppy, puppy, puppy.
차가운 물속에 가위바위보로 싸가기. 가위바위보 잘 활용한다. 바닥에서 보물찾기, 보물 아니면 다시 버리기. 아빠 아랑곳하지 않고 혼자 놀기. 오, 하하하하. 덤으로 좋은 구경하기. Good looking. 한참 놀았으니 이제 그만 가지야.
둘 다 더. Are you filming?
시끄럽대.
What are you filming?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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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시끄럽대. 왜? 시끄럽대. 시끄럽대.
Ini
엄마,
시끄럽대.
엄마.
엄마!
Partiamo un'inchilazione molto grandissima.
귀엽다. 엄마! 시끄럽게. 엄마야. 엄마. 가요시 시끄럽게. 엄마. 시끄럽게. 엄마. 찌다다, 안에 찌, 찌다다, 멋있다.
Poi, passo.
숙소 가는 길, 뭐 또 좋은 구경거리가 있나 오뎅가 잠시 들러봅니다. 며칠간의 우리의 보금자리, 약간 촌스럽지만 왠지 익숙한 이불보. 그래도 이게 최근 레노베이션을 해서 깨끗은 하다. 그럼 안녕!